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내 고집스러운 방법, 자기 주장은 예수님을 밀쳐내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피해를 주지 않을지 몰라도 성령님을 근심케 합니다. 내 자존심과 내 야망을 이루려고 할 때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자기 권리를 주장하며 자신의 의도를 관철시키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자신의 지식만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을 때 우리 또한 예수님을 핍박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오직 주님과 완전한 하나됨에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 의지로 스스로 거룩해지려는 자세를 버려야 하는 것이죠. 도리어 우리의 권리와 고집과 주장을 버리고 대신 주님과 하나됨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하나됨으로 같은 마음을 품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